안녕하세요. 오만거 때만거 다 있는 상가 오만상가 김유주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매매를 전문적으로 중개 중이니 문의는 언제나 편하신 시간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매물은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동래, 해운대, 수영, 서면은 부산에서 대표적인 투자 유망지역으로 손꼽히는 곳인데요. 오늘은 사직역에서 도보로 약 오 분 내로 도착 가능한 범위에 있는 바로 코너 매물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직시장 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사거리 코너를 잘 물고 있는 곳이라 어느 방향에서 보든 가시성이 좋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곳입니다. 본 사직동 상가주택 매물 제원 먼저 보시고 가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육십구 평에 총 이 층 건물로서 연면적은 구십일 평인 곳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건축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이랑 단독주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일 층은 주로 상가로 입점이 되어져 있으며 이 층은 주택 두 가구가 거주 중입니다. 즉시 매수는 가능하나 직접 거주를 원하시거나 상가 일부 사용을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명도는 조율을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일 층에 입점된 업종은 전부 깔끔한 업종들로만 입점이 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다 아는 동네 사람들이라 세를 낮게 받고 있다는 점이 단점인 곳입니다. 옥상에 있는 케이티 기지국 두 대까지 월세는 총 백팔십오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세가 낮다는 단점이 있는 곳이지만 임대차 기간이 끝난 후 새로 임차를 받으실 때는 월세 인상 가능성이 있다는 점, 점은 또한 장점인 곳이니 장기 투자 물건으로 보시면 좋으실 듯한 사직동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웅장하게 코너를 잘 물고 있는 곳입니다. 현장감은 유동이 많은 곳은 아니지만 사직시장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라 공실 염려는 적은 곳입니다. 매매가는 십삼억 이천만 원이며 평당 가격은 천구백십삼만 원으로 제일 최근에 거래된 이천이십이 년도 매물과 비교시 한 이백만 원 정도가 저렴한 평단가로 나온 곳입니다. 본 사직동 상가주택 인근으로는 육백구십 세대 사직 하늘채 리센티 아파트가 내년 오월 완공 예정이며 그 이외에 주거 배후 세대도 든든한 곳이라 앞으로 상가 수요는 더 풍부해질 것으로 사료되는 곳입니다. 본 매물 안내는 언제든 사장님분 일정에 맞춰 도와드리고 있으니 편하신 시간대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상냥한 상담 및 안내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이상 온나라 부동산 중개법인 김유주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